안녕하세요. 쥬다육입니다. 오늘 또 제가 농장에 왔는데 오늘 농장에 오니까 기분 좋은 소식이 있네요. 아우, 여기가 사실 농장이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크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한 2,000평 되는 농장이에요. 그런데 농장에 계속 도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전부 다 불편했어요. 이거 가격도 없고 이래 놓으니까 이거 하나 얼마 하는지 물으려고 소매 오시는 분들은 저쪽까지 뛰어가고 이래 했는데 앉아 보니까 이렇게 이름표를 달아놨네요. 베이비 핑거 요렇게 딱 적어놨죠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도 이런 거 이름은 알아도 가격은 얼마 하는지 몰라가지고 또 일일이 물어가지고 이제 보여드릴라 해도 힘들고 하더니 이제 이거는 큰 농장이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여기 이렇게 이름표를 이렇게 다 적어놨네요. 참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. 여기도 보세요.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세요. 농장에 보세요. <laughs> 요 아이는 이제 홍미인이거든요. 보세요. 홍미인은 4,000원 적혀있죠. 요 아이가 이제 4,000원짜리다 이 말이에요. 이제 얘는 또 이제 월미인입니다. 월미인은 5,000원 적혀있죠. <laughs> 요쪽도 한번 보여드릴게. 또 그리니치 카울 요 아이는 이제 5,000원 이렇게 적혀있네요. 보니까. 그래 이제 요는 아이들은 5,000원이다 요 말씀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소개할 때도 가격 같은 것이 요즘 시장 흐름이 얼마인지 잘 모르니까 이것도 이거 4,000원인지 3,000원인지 이거 다 모르잖아요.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? 그러니까 설명하는 게 참 어렵다 싶은 생각이 들던데, 이제 요거는 3,000원짜리입니다. 포트에 있는 거. 이거 보세요. 요는 아이들은 3,000원에 판다 이 뜻이네요. 그러니까 아주 이제 잘 해놨다 싶네요. 보니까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샌디고 아이 요렇게 해놨네요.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아이고 잘 해놨다 싶어가지고 <laughs> 요 아이는 이제 목대가 있는 아이라 놓으니까 있는 아이들은 이제 가격이 좀 더 하죠. 이거는 이제 이 목대가 있는 거는 묵었는 세월을 말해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농장에 오니까 이제 오늘 제가 키핑동에 오면서 농장에 오니까 요렇게 변화를 딱 줘놨네요. 그래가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. 요거는 라울인데 3,000원짜리네요. 보세요. 요는 게 이제 3,000원 한다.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? 아이고, 요는 게 3,000원 한다. 요 뜻이에요.
괜찮죠? 목대도 이래 나오고, 그죠? 그래가 아이고 이쁘다 싶어가지고 내가 아이고 이쁘다 해보세요. 예쁘죠? 그래가 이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제가 이제 구경시켜 드렸습니다. 그래가 뭐 요런 거는 저번에 제가 얘 펜타드럼을 모르고 말을 한번 잘못했는 적이 있었거든요. 요 아이가 이제 펜타드럼 5,000원짜리다 이렇게 딱 적혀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 놓으니까 너무 좋네요. 그러니까 아이들도 오늘 한번 구경시켜 봐드리고 또 이제 제가 다니는 농장이 이렇게 변화를 줘놔서 너무 좋다 싶어서 한번 영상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.